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실기죠. 에, 대기 시료 채취 장치 구성과 흡수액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적정법을 하는, 하고 있는 그 이제 뭐 실험, 실험, 실험을 하고 있을 때 불러다가 이제 한 명씩 데리고 불러, 부르, 부릅니다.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쭉 깔아놓고 뭐 이렇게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장치를 구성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먼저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상의 대기시료 채취장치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떠한 원리에 의해서 쭉 진행이 되는지. 자, 첫 번째, 그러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근데 대표적인 거 두 가지를 갖고 와봤는데, 첫 번째로, 자, 여기가 이제 굴뚝 벽이에요. 여기 안에가 이제 이렇게 가스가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probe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어, 가스를 이제 포집을 하는 거죠. 여기로 이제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 이, 뭐, 이 벽을 통해서, 이 관을 통해서, 연결관, 에, 통해서, 예, 갈림길이 나와요. 이렇게. 뭐냐. 하나는 이제 이쪽 라인은 사실 바이패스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흡수되는 영역이에요. 자, 처음에는 이 가운데 여기가 이제 삼방콕이라고 하는데, 이, 이쪽으로 보낼 거냐, 이쪽으로 보낼 거냐를 밸브를 통해 조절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처음에는 바이패스 쪽으로 보냅니다. 이거는 이제 내가 실험을 할 때 쓰질 않을 거예요. 왜냐? 뒤쪽에 보시면 이제 펌프라든지 어떤, 어, 마노미터라든지 이런 것도 연결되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일정량의 유량이 동일한 유량, 동일한 속도, 동일한 양이 쭉 흘러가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이게 정확한 채취 양이 에, 여기서 흡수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뒤후단의 시설들이 결국은 뭘 하냐면 유량을 산정을 할 거예요. 유량을 산정할 건데 이 유량이 일정해야, 예, 그렇죠? 일정해야 몇 분간 채취했다라고 했을 때 그, 아, 총 유량값이 나오고요. 여기에서의 흡수된 용액을 통해서 우리가 농도를 아, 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 둘을 가지고, 아, 얘네 둘을 가지고 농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총량이 나오겠죠? 둘을 가지고 농도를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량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 굉장히 불안정하다. 그러면은 정확한 유량이 산정이 안 되고 정확한 농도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바이패스 쪽으로 쭉 보내주고 나서 안정이 되면 그 다음에 흡수액 쪽으로 이 콕을 옮겨가지고 흡수를 시켜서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게 시료를 채취하는 방법이죠.
자, 여기에서 S가 이제 뭐 수은 마노미터, 어, 요거는 이제 이 동일한 어떤 유량이나 압력이 흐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어떤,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계가 되겠고, L이 이제 뭐 습식 가스미터, 어, 마찬가지로 그런 비슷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I가, 아, I가 뭐 펌프입니다. 펌프. 그래서 땡기는 거예요. 뭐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흡수병과 바이패스가 어떻게 우리가 조, 어, 또 장치가 구성되냐면, 여기 부분이 두 개인데 이렇게 흡수액이 둘 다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은 가스가 오는 쪽은 길게, 나가는 쪽은 짧게 이렇게 됩니다. 하나 더 있죠? 똑같아요. 이것도 길게 짧게 차이가 납니다. 이게 이 부분, 이 부분도 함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성 이 해서, 어, 이제 배출원에서부터 쭉 가가지고, C가, 아, 뭐냐면 여과지 이렇게 되겠고, 아이고, 파란색 여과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D가 뭐 히터, 그 다음에 G, 아, 삼방콕 통해서 또, 어, 채취병, 뭐 건조제, 흡인펌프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는 이런 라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 대기오염 공정시험상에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걸 한번 보시고, 자, 그러면 내가 시험 보러 가서는 어떤 구성으로, 어, 우리가 되어 있느냐, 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에. 자, 굴뚝, 여과지, 채취관, 삼방콕, 바이패스병 또는 흡수병, 그 다음에 삼방콕 건조장치, 그 다음에 펌프 유량계, 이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에, 시료 채취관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과지 홀더를 지나서, 이 여과지 홀더는 여과지를 이제 고정시키는 그런, 여과지, 어, 여과되는 곳과 이 벽면을 고정시키는 그런 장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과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단 여과, 에, 뭐 먼지라든지 입자상의 어떤 물질들 걸러지겠죠. 그 다음에 흡수, 흡수병이 나옵니다. 이거는 가스상의 물질들이 일로 들어가겠죠. 자, 여기 보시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아요. 요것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미스트랩 건조장치를 통해서 펌프로 갑니다. 왜냐하면 후단에 어떤 그 유량을 산정하나 할 때 습식 방법과 건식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건식 방법으로 갈 거기 때문에 건조장치를 통해서 펌프와 유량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시험 보러 가시면은 이 순서대로 깔아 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장치를 선, 어, 구성할 수 있어야 되고요. 실제로 이렇게 기구가 있을 수도 있고 그냥 카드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이 카드를 이 순서에 맞게 순서대로 이렇게 놔주면 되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번호가 붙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 번호가 순서대로의 번호는 아닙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시료 채취관, 그럼 뭐예요? 칠이지. 그러니까 칠 되는 거고, 여과지 홀더 삼이죠? 예, 삼. 그 다음에 여과지 예, 사. 그 다음에 흡수병 육이죠. 그 다음에 미스트랩 건조장치죠. 얘가 오 번입니다. 펌프는 어디 있어요? 예, 일 번이지. 그 다음에 유량계는 이 번. 이런 식으로 번호로 어, 기재를 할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성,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답안지 작성 시에 번호를 기재해라 그러면은 이 번호도 어, 기재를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사실 좀 애매해요. 근데 같이 기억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같이 기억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마음 편합니다. 어, 단순하게 어, 장치만 구성해 보세요 따다닥 하면 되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거대로 한번 쭉 보시면 좋겠어요. 시료 채취관을 굴뚝에 고정한 후 삼방 코크를 열어 아, 바이패스 방향으로 먼저 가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장치를 가동하면서 가스가 전체 장치의 배관을 고루 퍼져나가고 에, 배관을 치환하게 되고요. 유속과 유량이 일정해지게 한 후에 삼방 코크를 어느 방향으로? 에, 흡수병 쪽으로 열어서 흡수병에 가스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 이때 여과지는 굴뚝의 반대쪽인 가스미터 쪽으로 향하게 하여 그 다음에 입자상 물질을 제거하게 되고, 건조장치는 부식성 가스를 제거하여 펌프를 보호한다 라는 것까지가 전체적인 플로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복해서 읽어, 읽어서 딱 말씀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어, 나는 지금 실험하는 것도 너무 벅차, 힘들어 그러면은 에, 요거는 조금 우선순위에서 뒤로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접이라는 거는 언제나 떨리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적정이 이제 일 순위고요. 그 다음에 장치 구성하는 게 이 순위고, 설명을 내가 못하더라도 장치 구성을 잘 하고 일단 나오시면 에, 그나마 에, 좋은 점수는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는 아니다. 자, 여과지의 방향은 어느 방향이냐? 굴뚝의 반대쪽 방향, 가스미터 쪽으로, 어, 굴뚝이 반대니까 이 방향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과지의 기능은 먼지, 입자상 물질을 여과하여 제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방, 삼방 코크의 역할과 밸브, 밸브 방향은 가스상 물질을 바이패스 쪽과 흡수병으로 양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디? 바이패스 쪽으로. 이거는 유량, 유속 뭐 이런 것들이 불균일해요. 동, 그, 균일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안정이 되면은 그때 이제 딱, 예, 흡수병 쪽으로 옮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패스 쪽으로 먼저 여는 이유는 뭐냐? 예, 흘려보내면서 일정하게 유지가 되도록 안정된 시료 채취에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가스미터의 기능 보시면은 등속 흡인을 위해서, 이거는 이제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면 기소, 기사, 기능사에서는 등속 흡인이라는 건 뭐냐면 배출가스의 속도와 흡입하는 속도가 같아져야지만이 동일, 어, 정확한 양이 채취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한쪽이 빠르거나 뭐 가스가 빠르거나 아니면 느리거나 해버리면은 어, 그 오차가 생깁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생기기 때문에 똑같은 유속으로 빨아서 흡인을 해줘야지만이 정확한 농도가 아, 산정이 되겠습니다. 이런 게 이 가스미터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인 거고, 건조 장치 얘는 이제 부식성 가스를 에, 제거함으로써 펌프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흡수액과 바이패스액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냥 이거는 통으로 암기해서 가시는 게 에, 제일 좋습니다. 네. 자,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흡수액이 붕산이고 바이패스는 황산용액, 염화수소는 엔에이오에이치, 엔에이오에이치. 그 다음에 황산화물, 과산화수소, 사실 이제 농도까지 같이 에, 기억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황화수도 아민 착염, 아연 아민 착염 용액, 뭐 엔에이오에이치 이렇게 되겠고, 자, 포름알데히드, 그 다음에 아세톤, 아세틸법, 크로마토 필름산법, 그 다음에 포름알데히드, 액체 크로마토그래피, 벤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좀 더 추가가 되어서 요즘 또 한 번씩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흡수액과 그 다음에 바이패스 용액, 예, 잘 기억을 하셔서 아, 답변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순위가 뭐라고 했어요? 일 순위는 적정하는 실험, 아, 이 순위는 이 장치 구성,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 세 번째가 이 흡수액과 그 다음에 구슬 아까 그 원리라든지 플로우를 설명해라, 이런 것들로 좀, 아, 보고 준비를 하시면은 좋은 점수를 에, 득할 수 있고 합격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가 있게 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어, 답안지 작성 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이제 우리가 앞강에서, 어, 디오 적정법에 이어서 보시면 되는데, 시료장치 구성 같은 경우에는 뭐 채취관 쭉 있죠? 아, 만약에 번호로 써라, 번호로 쓰시면 돼요. 카드 번호 앞에 제가 말씀드린 거. 흡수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뭐 세척병 내 용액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적정에 의한 방법 하나, 디오 적정법, 그 다음에 대기 시료 장치 구성 두 가지로 실기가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어, 기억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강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